마음이 후한 사람은 자신에게도 후하고 남에게도 역시 후하여 어느 곳에서든 모두 후하다.
念头浓者，自待厚，待人亦厚，处处皆浓。
마음이 냉랭한 사람은 자기에게도 박하고 남에게도 역시 박하여 일마다 다 냉랭하게 한다.
念头淡者，自待薄，待人亦薄，事事皆淡。
그러므로 군자는 일상생활의 기호에서 지나치게 농염하거나 지나치게 무미건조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.
故君子居常嗜好，不可太浓艳，亦不宜太枯寂。
마음이 후한 사람은 자신에게도 후하고 남에게도 역시 후하여 어느 곳에서든 모두 후하다. 마음이 냉랭한 사람은 자기에게도 박하고 남에게도 역시 박하여 일마다 다 냉랭하게 한다. 그러므로 군자는 일상생활의 기호에서 지나치게 농염하거나 지나치게 무미건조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.
念头浓者，自待厚，待人亦厚，处处皆浓。念头淡者，自待薄，待人亦薄，事事皆淡。故君子居常嗜好，不可太浓艳，亦不宜太枯寂。